안녕하십니까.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. 이 시간에는 메타플랫폼스 사운드하운드 바닥 적중하여 100% 이상 폭등하였기에 이 영상을 기록을 남깁니다. 메타플랫폼스는 88.09달러 2022년 11월 4일날 2015년 이후 사상 최저가 적중했습니다. 그 이유는 11월 7일날 영상에 메타플랫폼스 5년 후 500% 폭등이라고 하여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아카페와 같이 메타플랫폼스 5년 후에 500% 폭등 초대박이라고 말씀드렸죠. 그런데 11월 4일 날이 금요일입니다. 11월 7일 날 이 영상을 올렸을 때 그때 당시에 88.09달러 세상 최저가였거든요. 그 후에 딱 정확히 3개월 만에 123% 어저께 밤에 폭등했습니다. 저는 12%밖에 수익을 못 냈습니다. 수익 매도했거든요. 왜냐, 바닥을 가격 알아도 총알이 없어서 구경만 했습니다. 사운드하운드도 마찬가지입니다. 2023년 1월 6일날 유튜브 공간대로 1.02달러에 달랑 12 사갖고 사상 최저가 적중했고 11% 수익이 났습니다. 자, 요 사운드하운드 1월 6일날 11시 48분 10주 1.02달러에 매수한 것이었고요. 그 후에 77% 수익이 있을 때 유튜브 공개했고, 어저께 밤에 그냥 사운드하운드 10주 있는 거 111.26% 수익으로 11달러 겨우 벌었습니다. 그 메타플랫폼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닥을 정확히 맞췄어도 총알이 없어서 구경만 하다가 달랑 6주 12.41% 수익 났습니다. 두 개 합쳐서 겨우 131달러 벌었는데요. 메타플랫폼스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밤 시작하자마자 팔았기 때문에 그 후에 무려 20% 정도 수익이 났을 건데 안 팔았으면, 늦게 팔았으면 좀 아깝긴 합니다. 자, 차트 보겠습니다. 메타플랫폼스 11월 4일날 88.09달러 찍었을 때 그날 금요일이거든요. 10월 4일 금요일날 맞죠? 11월 7일날 제가 그날 장 시작하기 전에 유튜브 영상 올렸습니다. 500% 대박이 나올 것이라고 5년 정도 보유하면 메타플랫폼스는 메타버스의 최강자가 될 것이라고 이런 쪽으로 그거 딱 정확히 영상 만들자마자 바닥가격 찍고 그 이후부터 반전하여 상승폭 확대하여 어저께 저녁에 실적이 좋아졌다고 공시 나오면서 자사주 매입과 같이 버무리면서 장중 28% 폭등했습니다. 그래서 딱 100% 올랐습니다. 바닥가격 적중이 됐죠. 그리고 그 다음에 사운드하운드는 작년 5월달 최고가 18달러 찍고 쫙 빠집니다. 유튜브에 제가 10월 30일날 71% 폭등했다고 종가상 그 다음날 유튜브 영상 올려드렸고, 저는 그 후에 1월 6일날 1.02달러에 샀고 그 후에 피드백 한 번 더 했고 어저께 밤에 10주 있는 거 팔았습니다. 바닥가격도 적중했습니다. 자, 메타플랫폼스 88.09달러 적중 확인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